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오일 새벽 여섯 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으로는 이월 사일 종가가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어, 어제 페이스북의 폭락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가 심한 조정을 했죠. 오늘 다행히도 어제 마-, 방송에서 그 뉴스를 설명드린 대로 아마존이 장 끝나고 난 후에 또 실적이 아주 좋게 나와서 아마존이 폭등하면서 미국 증시의 하락세를 막았습니다. 어, 특히 미국의 금융주가 굉장히 강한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그 상승, 그 반등의 선봉은 비트코인이 했어요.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비아이티오죠. 이게 상장을 되고 계속 꼬라박고 있었어요. 거의 반토막 났더라고요, 비아이티오가. 아, 그런데 오늘 제가 비아이티오를 뭐 지금은 이제 뭐 계속 방송 때 시황 분석에 비트코인을 빼먹었던 이유가 뭐 추세의 데이터도 안 나왔지만 뭐 상승 추세에 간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 비트코인이 거의 두 달 만에 처음으로 상승 추세에 가면서 그것도 일 등급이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비아이티오를 미국 시장에서 왕창 매수했습니다. 일단 반등의 선봉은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어, 미국의 비트코인, 어, ETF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어, 일단은 그 일월 달에, 어, 잡이 사십육만 칠천 개나, 어, 많이 늘었다. 그래서 경기는 뭔가 좀 좋아지고 있다. 뭐 이런 소식입니다. 어, 비트코인 랠리가 십 퍼센트나 오르는 아주 폭등세를 보였다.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하여튼 비트코인 힘 못 쓰다가 오늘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거의 반토막 난 두 달 동안의 하락세를 갖고 오늘 마감하고 상승 전환한다는 이런 거였습니다. 이거 오늘 뭐 십 퍼센트 올랐다 해도, 어, 워낙 지금 반토막 난 것을 십 퍼센트 오른 거니까 뭐 괜찮습니다. 저는 드디어 암호화폐 바닥을 찍은 것 같습니다. 어, 중앙일보에서 그, 어, 해외 주식 관련 그 특집 기사가 났더라고요. 중앙선데이에서. 뭐 증시하는데 불문율, 연준과는 싸우지 마라. 하여튼 뭐 이거는 증시의 격언이죠. 하여튼 연-, 연준의 정책은 결국은, 어, 금리 인상이나 이런 통화 관련 정책이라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해외 주식 투자가 백이십 조 시대, 국내 배신당한 개미들 나스닥으로 몰렸다. 어, 작년에 하도 한국 증시가 별로 재미가 없다 보니까, 어, 미국으로 올랐다. 그리고 해외 투자의 거의 팔십칠 퍼센트가 미국이랍니다. 아, 중국 비중이 굉장히 생각보다 낮더라고요. 아, 다행입니다. 과거에 중국 주식 투자했던 저도 한 삼 년 전에 미국으로 올린 걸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미국입니다. 어, 그리고 뭐 지난해 주식 국내 투자자 해외 주식 순매수 탑이 테슬라, 애플, 그 다음에 이게 티큐큐큐 같네요. 알파벳은 구글이죠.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 메타를 사신 분은 손해 많이 봤을 것 같습니다. 페이스북이죠. 어, 그 다음에 큐큐큐, 어, 스파이, 에스엠알, 뭐 전반적으로 한국의 개미들이 해외 주식 투자를 잘 한 것 같습니다. 인베스팅닷컴 홈페이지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그 잡 리포트가 좋게 나옴에 따라 다시 긍정적으로 돌아섰다. 아마존이 기술주의 상승을 이끌었다. 이런 뉴스입니다. 음, 다우존스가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사팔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일 점 오팔 퍼센트 상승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죠. 어, 오늘 주인공은 아마존이 어제 페이스북이 폭락을 이끌었다면 오늘 반등은 아마존이 이끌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미국의 은행주 삼 인방이 있죠. 미국의 대형은행, 지방은행, 미국의 금융주, 은행주 삼 인방이 모두 일 등급이더라고요. 그리고 미국의 원유기업은 여전히 일 등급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테슬라도 많이 올랐나요? 하지만 이런 상승보다도, 미국 증시의 상승보다도 진짜 상승한 것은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으로 가보겠습니다. 비아이티오 비트코인 이티에프입니다. 십일 점 칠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비트코인 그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한번 일봉으로 봐볼까요? 어, 이렇게 저 어마어마하게 빠졌어요. 일봉 한번 앞에 보면 어, 이때부터 빠졌네요. 이때가 십일월 십일인데 이 고가가 사십사 달러가 지금 뭐 이십오 달러 됐으면 거의 뭐 반토막 비슷하게 났네요. 한번 주봉으로 봐보겠습니다. 주봉 어마어마하게 빠지다가 이제 양봉이 나왔고, 월봉으로 봐보겠습니다. 월봉 이렇게 빠지다가 상장되자마자 아주 개박살났죠. 박살나다가 드디어 양봉 났습니다. 비트코인 바닥을 찍었습니다. 저는 오늘 비아이티오를 많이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탄소 배출권으로 가보겠습니다.
케이알비엔 탄소 배출권 어, 여전히 강세입니다. 일 점 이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탄소 배출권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아까 뉴스에서 제가 어, 미국의 은행주가 굉장히 괜찮다고 했죠. 은행주 삼 인방이 모두 뜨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형 은행부터 봐보겠습니다. 비엔케이유 미국 대형 은행입니다. 어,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오 점 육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대형은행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지방은행으로 봐보겠습니다. 디피에스디 미국 지방은행입니다. 오 점 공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지방은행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금융주를 봐보겠습니다. 에프에이에스 미국 금융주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사 점 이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금융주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원유기업을 가보겠습니다. 엔알지유 미국 원유기업입니다. 오 점 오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원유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원유로 가보겠습니다. 유씨오 원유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삼 점 칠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원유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아연을 봐보겠습니다. 디비비 아연 구리 알루미늄 혼합 이티에프입니다. 일 점 삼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아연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농산물을 봐보겠습니다. 디비에이 농산물입니다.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농산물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커피로 제이오 커피 일배 레벨입니다. 영 점 삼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어, 분봉에서, 어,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커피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코코아로 가보겠습니다. 엔아이비 코코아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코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이천이십이 년 이월 오일 미국일자 기준 이월 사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 빅스가 여전히, 어, 삼 등급입니다. 하지만 어제보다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죠. 글로벌 증시는 다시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달러 지수가 오 등급까지 떨어졌네요.
원자재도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원자재 시장 모두 상승 기조입니다. 어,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 빅스의 위치와 달러 지수의 위치를 체크합니다. 주가 지수는 빅스 등급의 상단선에 선을 긋고 원자재는 달러 지수 등급의 상단선, 이쪽은 어, 삼 등급 상단선을 긋습니다. 이 등급과 삼 등급 사이의 선을 긋고 어, 사 등급과 오 등급 사이의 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각 섹터별로 세 가지 선이 나옵니다. 노란색 선을 갖고 한번 표시를 해봅니다. 이렇게 노란색 선을 중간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노란 중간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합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그동안 그 상승추세에 안 가서 빠야먹었던 비트코인을 갖고 이쪽 통화 쪽으로 보고 이쪽으로 어, 오늘부터 비트코인을 갖고 그 하게 그 매일 시황 분석에 추가하겠습니다. 일단은 자료가 이제는 충분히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분석이 가능합니다. 제일 아래 하단선 아래 영역 여기죠. 여기 여기는 백 퍼센트 매도가 되겠습니다. 국채 고위험 채권 음, 이쪽은 백 퍼센트 매도죠. 그 다음에 그 중간선 아래 이나 어, 하단선 윗 영역 여기죠. 여기하고 여기는 오십 퍼센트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어, 이쪽 비디아이 지수 이쪽도 오십 퍼센트 매도죠. 중간선 위는 매수죠. 중간선 위 상단선 아래 영역 원자재 삼 등급 같은 것은 여기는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제일 위에 상단선까지 위는 일 등급, 이 등급 영역, 여기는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에서 일 등급, 이 등급, 원자재 일 등급, 이 등급, 비트코인과 탄소 배출권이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대형은행, 미국 지방은행, 미국 금융, 미국 원유기업은 일 등급 대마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어, 미국의 그 은행주 삼 인방이 모두 일 등급입니다. 대형은행, 지방은행, 미국 금융주. 어제도 제가 어, 미, 어제 이 등급이었죠. 대형은행하고 금융주는 특히 이 등급에서 어제 같은 장에 이 등급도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주목해 봐야 된다 했는데 오늘 일 등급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지방은행은 삼 등급에서 바로 일 등급으로 올랐어요. 그리고 미국의 원유기업은 원유 가격이 계속 강세를 보여서 그런지 계속 강합니다. 아, 미국 원유기업은 어, 요번에 이 조정에서도 이탈한 적이 없어요. 하여튼 어, 저도 이거 덕분에 미국 계좌가 많이 살고 있습니다. 미국 필수 소비재, 중국 홍콩 H, 러시아, 브라질은 이 등급 상승세입니다. 아까 아마존이 제일 많이 들어가고 있는 기업 그 이티에프가 미국 필수 소비재 더블유에이엔티죠. 어, 오늘 이 삼 등급 종목이 대부분 반등했지만 이 등급으로 올라간 것은 이 필수 소비재 더블유에이엔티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이, 이게 아마존 비중이 좀 높아서 더블유에이엔티를 갖고 많이 샀습니다. 어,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미국 러셀 이천, 미국 하이베타, 미국 팡플러스, 미국 팡혁신기업, 미국 아이티기업, 미국 반도체기업, 미국 헬스케어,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이백, 한국 코스닥은 삼 등급 중립 오십 퍼센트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원유, 아연, 농산물, 커피, 코코아 일 등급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니켈 이 등급 상승추세 공격 매수, 어, 목재 천연가스 삼 등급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탄소 배출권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아, 특히 이 비트코인이 거의 반토막 났죠. 어, 오늘 의미 있는 장대 방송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세를 갖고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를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규 통화가치 이 등급, 어, 한국 시장에서 달러가 삼 등급, 원화가 좀 강세로 좀 변했습니다. 어, 비디아이 벌크선 운임지수, 어, 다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 특히 미국 국채는 오 등급 쪽박 패턴까지 떨어졌습니다. 달러 지수 오 등급입니다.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오늘 뭐 유럽 쪽에서 금리를 인상한다 이런 악재성 뉴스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미국의 아마존 주가의 그 실적이 좋아서 아마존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미국 증시를 상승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페이스북발 폭락이 아마존이 진압하는 이런 양상이 돼서, 어, 미국 증시가 다시 분위기가 좋아졌습니다. 어, 미국의 특히 은행주하고 금융주가 미국 대형은행, 지방은행, 금융주, 미국 금융주 삼 인방이 모두 일 등급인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거의 반토막 나는데 그 두 달 동안의 하락세를 끝내는 의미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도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